수원 FC 홈구장에 왔습니다. 예, 여기는 수원 월드컵 경기장 아니고요, 수원 종합운동장입니다. 수원 FC 편입니다. 케이티 위즈파크 홈구장이 옆에 있기도 하죠. 같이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유니-, 유니폼도 구매해야 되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축구장이. 여러분들 축구도 정말 우리나라 한국 축구가 많이 수준이 올라왔으니까요. 어, 축구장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직관도 하시면 정말 좋거든요. 어, 금토일 이렇게 경기가 있으니까 K리그 원, K리그 투, 예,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도 티켓팅을 했습니다. 예, 티켓팅 했고요. 가격은요, 지금 여기 유니폼 가격은요, 얼마? 이십일만 육천 원, 십만 팔천 원 정도 되네요. 예. 이범영 골키퍼를 좀 사고 싶은데 이범영 골키퍼가 지금 폼이 안 좋나 봐요. 그래서 박, 박배종 골키퍼가 여기 수원의 에프씨의 주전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애매해요, 골키퍼 유니폼을 사기가. 그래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원 FC 하면 떠오르는 이 유니폼, 어, 이승우 선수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승우 선수 지금 십일 번이에요?
네.
아, 십 번인 줄 알았네. 십 번 누구예요?
십 번이 그 외국인 선수 로페즈라고.
로페즈. 양보했나 보네. <laughs> 로페즈가 십 번 하고 싶다 그러니까 양보했어. 수원 에프씨의 핵심 멤버 이승우 선수입니다. 오늘 K리그 원. 보이시, 보이시는 저쪽이 케이티파크라고 케이티 홈구장인데 오늘은 경기가 없나 봐요. 이쪽이 이제 수원 FC 이쪽이랑 수원 FC 홈 팬분들인 것 같고, 왼쪽에 보이는 저쪽이 인천 유나이티드 원정 팬분들인 것 같아요. 이공이삼 K리그 원 이십칠 라운드 기준 골키퍼 순위입니다. 경기당 실점이 가장 적은 순서로 선정하였습니다. 전 이십육 분 지나가고 있는데 영 대 영으로 소강 상태예요. 예, 수원 FC 오늘 무조건 승리가 필요하거든요. 승점 삼 점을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경기인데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지금 경기가 소강 상태니까 싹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노을이 기가 막히게 이쁘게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지금 경기장에 그 잔디 상태가 특정 부분이 좀 잔디가 많이 훼손됐나 봐요. 그래가지고 경기가 거의 오 분 이상 지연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수를 하고 있네요. 이런 경우 처음 보네요. 이게 K리그 원 경기에서 이게 있, 있을 수 있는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K리그 투나 쓰리, 포 이런 데서 있을 법한 그 제 지인 중에 용준이라고 케이 쓰리 춘천 시민축구단에 뛰던 선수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네요. 이런 경우가 있는지. 어, 여기서 모래 푸고 있네요. <laughs> 굉장히 웃긴 상황이네. 모래를 퍼서 저쪽으로 나릅니다. <laughs> 여기 그거 아니야? 그 멀리뛰기 하는 데 아니야? <laughs> 멀리뛰기 하는 데서 모래를 퍼다가 잔디, 잔디 있는 곳으로 나르고 있어요. 어, 굉장히 재밌는 상황이에요.
봐야죠. 많이 쑥 들어갔잖아요. 이게 어떻게?
한 바가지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자, 다 그냥 봐야죠.
잔디를 살짝 드러내자 상당한 깊이의 싱크홀이 나타났습니다. 거의 팔꿈치까지 들어갈 정도예요. 예비로 준비해둔 흙으로 메워보는데요. 깊이가 생각보다 많이 깊습니다. 결국 멀리뛰기 경기장에는 흙까지 삽으로 퍼와서 구멍을 메워야 하는데요. 이때부터.
인데 저기서는 왼발이, 왼발이 차줘야 돼요. 오른발이 차주면은 오른발잡이의 코너킥은 저기서 수비가 막 대처하기가 좋습니다. 저 자리에서 무조건 왼발입니다. 아, 근데 오른발이네요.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thank you인 거예요. 자, 저런 공은 득점 확률이 거의 없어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렇죠. 이래놓고 골 들어가면 제가 진짜 할 말 없는 건데, 그죠? <laughs> 근데 저도 경험이 좀 있어요. 예, 저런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오! 벌써! 오! 오! 때려! 때려! 아! 아, 까비. 자, 세컨 찬스! 오! 오, 좋아요. 아, 좀 길다. 아. 아, 지금 그 잔디를 보수한 시점부터 주도권을 조금씩 수원에프씨가 가져왔어요. 조금씩, 어, 볼을 좀 더 가지고 있는 시간이 늘어난 것 같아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네. 골을 넣으려면 일단 점유율부터 늘려야 돼. 오늘 지면은 진짜 수원에프씨는요, 진짜 위기예요. 십이 위로 가면은 자동 강등이에요. 승강 플레이오프도 못 해보고 바로 강등이에요. 오늘 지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이겨야 돼요. 수원에프씨는 이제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 수원 삼성하고도 경쟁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승점 삼 점이 절실합니다. 올해 너무 많이 졌어요, 사실. 네.
아, 참 힘든 것 같아요. K리그 원이 예, 진짜 진짜 잘하는 선수들이 너무 많고 리스펙합니다. 저도 아, 진짜 얼마나 선수들은 힘들겠어요. 감독들하고 살아남으려고. 자, 오늘 같은 흐름에서는 뭔가 프리킥이나 코너킥 같은 세트피스 상황이나 아니면 뭐 피케이라든지 이런 좋은 상황에서 한 골 싸움인 것 같아요. 한 골만 넣고 골 안 먹으면 이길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수원에프씨의 핵심 멤버죠. 이승우 선수 골 잡았어요. 어, 위험해요. 골키퍼, 골키퍼 나와야죠. 어, 어, 실점했어요. 아, 아, 지금 수비가 너무 안일하게 플레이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지금? 와, 이거 지금 너무 안일한 플레이를 했어요. 지금 뒤로 돌아가는 선수를 놓쳤고, 첫 번째는 그 다음에 태클하면서 가운데로 혼전 상태에서 그 볼이 상대 공격수한테 갔는데 그게, 그게 구석으로 그냥 꽂혔네요. 아, 골키퍼 다이빙도 못 해보고 지금 저분들, 저분들과 함께 응원해야 됩니다. 아, 지금 다 브이에이아르을 체크하고 있어요. 만약에, 어, 심판이 이거 노골이다라고 그 거기서 사인이 오면은 노골 처리될 수도 있어요. 자, 수원에프씨 팬분들은 지금 간절해요. 제발 노골이어라 막 이런 마음이겠죠. 이승우 슛! 아, 아, 이승우 선수가 라스가 지금 없기 때문에 이승우가 해줘야 돼요. 수원은 진짜, 수원에프씨는. 네, 일 대 영으로 지금 선제 실점을 한 상태예요. 이게 수원에프씨는 이제 방법이 없어. 닥공이야 무조건. 추가 실점을 하더라도 무조건 공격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어떤 선수가 한번 넘어져 있는데 크게 좀 다친 것 같아요. 오늘 이런 상황이 많이 나오네요. 특이한 날이에요. 아, 진짜 강등되면 안 돼요. 이, 이 팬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열심히 응원하는데 강, 강등되면 진짜 안 됩니다. 팬들도 떨어져 나가고 스폰서도 떨어져 나가요. 진짜 입으로 강등되면 진짜 안 돼요. 어렸을 때 진짜 축구선수가 꿈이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늦은 나이긴 하지만 제가 뭐 축구공 쇼핑몰 이제 대표가 됐지만 어, 축구, 어, 그라운드에서 뛸 때만큼 그렇게 정말 가슴 벅찰 때가 없었거든요. 작년에 감스트씨하고 축구를 해보면서 그런 느낌 때문에 축구를 한번 도전해보자. 어, 그게 맞겠다 싶어서 축구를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한국 축구가 케이 쓰리에서 투로 올라가려면 그 대한축구협회 관계자 말에 의하면 삼억을 내야 된대요. 예, 가입비 삼억을 내야, 삼억을 내고, 어, 이사회 승인을 거쳐야 케이 투로 가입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산이 부족한 팀들은 케이 투 가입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좀 아, 아, 전반 끝났습니다. 케이 쓰리 구단들도 제가 아는 선수들도 있고 케이 쓰리 구단들도 굉장히 실력이 좋은 팀들이고 거의 실력이 대등할 정도로 그런 잘하는 팀들이 많은데 이 예산 문제 때문에 어, 가입비 삼억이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입비, 사, 가입비 삼억이 없어도 케이 쓰리에서 우승팀은 바로 케이 투로 바로 다이렉트 승격될 수 있도록 그런 걸 만들어 줘야겠죠. 예, 그런 게 좀 예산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안 되다 보니까 대한민국 축구가 거기서 그냥 그치고 있었던 거예요. 여태까지. 대한민국 축구 레전드들 그런 분들이나 어, 축구인들이 그런 걸 좀씩 고쳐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잉글랜드나 스코틀랜드 리그를 보면서 외국의 사례들을 보면서 승강제 이런 것들, 독일이나 일본 축구, 제가 알기로 잉글랜드 십삼 부인가? 네, 십몇 부까지 있어요. 진짜 그 정도로 잘 돼 있거든요. 응원을 열심히 해봤는데요. 아쉽게 후반 추가 시간에 골을 내주면서 오늘도 아쉽게 홈에서 패배를 했네요. 네, 수원에프씨가 이제 거의 이제 강등 위기인데 남은 경기 잘 치러서 어, 다이렉트 강등만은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십이 위를 하면 다이렉트 강등. 승강 플레이오프를 아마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케이 투에서 아마 김포라든지 부산, 그 다음에 안양 뭐 이런 팀들이 아마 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승리해서 꼭 잔류하는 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K리그 원에 잔류해서 내년에도 K리그 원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수원에프씨 직관을 또 오게 되면 예, 수원에프씨 편 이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우 잘 싸웠다.
너 다음에 한 판 더 해.
힙합 규보 힙합 규보 힙합 규보 힙합 규보 힙합 규보.